일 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것은 일 차식으로 된 부등식이란 말이야. 예를 들어서 ax 빼기 b는 뭐 영보다 커요. 이렇게 하면 에이엑스는 b하고 뭐 x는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는 거죠. 그죠? a가 첫 번째 a가 양수인 경우에는 a분의 b, 두 번째 a가 음수인 경우에는 x는 a분의 b보다 작아요. 뭐 이렇게 풀어냈었단 말이야. 이게 일 차 함수를 풀이해내는 거였어. 근데 이제는 이 차 함수, 아니 이 차 부등식을 풀 건데요. 얘는 일 차 부등식이고 이제 이 차 부등식을 풀 건데, 일 차 부등식은 여기 좌변이 무슨 식? 일 차식으로 된 부등식이었잖아. 그러면 이 차 부등식은 이 좌변이 몇 차식? 이 차식이 되겠다는 얘기죠. 그죠? 이 차식이 되겠다는 얘기입니다. 뭐 이런 식으로 되겠다는 얘기예요. 그럼 우리 이 차식 나오면은 본능적으로 뭐야, 뭐 하고 싶니? 그래, 본능이야, 본능. 어? 가로 본능. 가로 본능 알아, 니네? 알아? 몰라? <laughs> 본능이야. 본능적으로 나는 얘를 이렇게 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알고 싶은 거야. 알겠습니까? 어? 그러면 얘는요, x 알파, x 베타고 여기가 a, 이차항의 계수가 a예요. 그죠? 그러면 얘는 얘를 보는 순간 나는 또 그래프가 또 생각나네. 무슨 그래프? 이 차 함수. 그죠? 그러면 얘는 x축이 이렇게 있고요. a의 값을 양수라고 봤을 때 얘는 이런 개형을 가질 거란 말이지. 그러면 얘는 여기 뭐 알파, 여기 뭐 베타라고 합시다. 그죠? 얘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여기, 여기에 해당하는 애죠. 그지? 그러면 x는 알파보다 작거나 x는 베타보다 크다. 뭐 이런 식으로 부등호가 해결이 된다는 거야. 부등식이. 이게 바로 이 차 부등식이라고 하는 겁니다. 어렵지 않죠? 이 차 부등식을 풀려고 해도 우리는 뭘 알아야 될까? 인수분해. 인수분해하고 이 차 부등, 이 차식하고 이 차 함수와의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꼭 풀어야 한다는 얘기야. 어? 그러면 여기서 a의 값, 아니 a의 값은 없다 그러고요. x 알파, x 베타가 음수라고 한번 해볼까요? 음수가 되었을 때 이 이 차 부등식은 어떻게 해결이 되느냐. 얘는 여기죠, 여기. 음수.
음수. 그지? 어? X축 밑에 있는 애들이 음수인 거잖아. Y의 값이. 아, 얘네가 음수의 값을 갖는다라는 건 X는 알파하고 베타 사이에 있는 값이면 되겠구나. 이게 바로 이차 부등식을 풀이하는 가장 기본적인 아이디어. 음.